비츠로케미칼은 자동차 공업사 사장님을 위해 탄소중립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LED 도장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 혁신적인 시스템은 환경 친화적이며 빠른 경화를 제공합니다. LED 도료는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작업 시간을 단축하며 화학물질 방출을 최소화하여 작업자의 건강을 보호합니다. 또한 열에 민감한 부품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차량의 수명을 연장시키는 고품질 도색을 제공하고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 처리로 고객 만족도를 높입니다. 에너지 절감형 시스템으로 운영 비용을 절감하고 환경 정책에 부응하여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합니다. 비츠로케미칼의 새로운 친환경 도색 시스템에 대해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